어, 이것도 한번 역강강 보여주나요? 와, 탐켄치 녹았어. 이야! <laughs> 이분은 옛날에 제가 군대 가기 전에 탑신병동에 진짜 자주 나왔던 분이시거든요. 모데 장인 아니면 딩거 장인으로 정말 유명했던 분이신데, 자, 한번 읽어보도록 해요. 안녕하세요, 페이즈킬러입니다. 저번에 모데카이저로 찾아왔었는데 챔피언이 리메이크가 돼서 사라졌어요. 그래서 기존에 하던 캐릭터 하이머딩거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하이머딩거는 다른 챔피언과 다르게 씨씨기나 기동성이 아닌 데미지가 특징입니다. 데미지를 최대한 갖추어서 이를 오브젝트 버스트 한타에서 데미지를 뿌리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러니까 사이드 라인은 빅 웨이브를 먹을 때만 가고, 그거 외에는 그냥 어, 좀 붙어가지고 싸움각, 오브젝트 각을 좀 많이 보신다는 것 같아요. 제가 좀 딩거 장인들을 간간히 만나보면은 딩거 장인들은 빨리 가가지고 포탑 깔아주는 게 살짝 국룰인데, 확실히 좀 챌린저 게임이라서 포탑 깔아주는 거는 딱히 안 해주는 모습이고, 어, 딩거는 푸시의 달인이에요. 진짜 선푸시의 달인. 그리고 어, 와드 가갔고요. 확실히 미드 딩거의 장점이 푸시력이 너무 강하니까 바이기 싸움 같은 거 진짜 기가 막히게 갈 수 있겠다. 그죠 여러분들? 이야, <laughs> 기분 더럽네요 벌써부터. 아, 그리고 딩거를 많이 만나본 결과 딩거 라인 솔직히 좀 갱가기 싫다. 딩거가 진짜로 역관광의 달인이거든요. 어, 그리고 신짜오가, 자, 신짜오가 사과 내려고 들어왔어요. 신짜오가, 자, 그리고 싸움 나니까 어, 그쪽 무빙 밟아주고 거의 뭐 우물보다 낫다 이거죠 지금. 자, 그리고 자, 딩거의 딩거의 지옥 같은 합류 성공하겠는걸. 야, 탈진까지 있어가지고 어, 스펠적으로도 되게 완벽하네. 이러면 진짜 지금 짜오 좋아 죽죠. 근데 나는 좀 궁금한 게 있어요. 여기서 아칼리 육 렙 찍었을 때 어, 점화와 육 렙의 아칼리를 어떤 식으로 좀 극복할지가 되게 궁금하거든요. 아예 싸움각을 안 줘버린다? 어, 아니면 들어와도 같이 스킬 한 번에 맞서가지고 좀 받아친다는 마인드? 아, 그냥 딩거가 좀 지리긴 한다. 어. <laughs> 이게 좀 영토 장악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요. 자, 오랜만에 집타임 잡네요. 천삼백삼십칠 원 모았고, 어, 양피지 사시겠죠? 이제부터는 스킬을 남발해도 절대 mana가 안 모자르죠. 양피지 플러스 침착 플러스 마순팔까지 더해져가지고 어, 사실상 거의 뭐 블루를 달고 다니는 수준일 것 같아.
이야, 아, 근데 딩거가 진짜 확실히 에이피 일러이답게 어, 그 장악력이 너무 좋아요. 라인 장악력이 지금 어, 그냥 받아 먹을 수밖에 없죠. 라인 푸시도 너무 빨라가지고 아칼리가 집 타이밍 잡기도 좀 거시기 하고 지금. 자, 그리고 상대 지금 욕 먹는데 궁이 없어서. 근데 헤카림이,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이야, 잠깐만. 야, 그리고 좀 대놓고 이게 어 인원수 압박으로 그냥 이제 좀 전진 전진하니까 무섭긴 하네. 그리고 아칼리 텔인 것 같은데 지금. 야, 아칼리 그래도 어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어 도망칠 수 없나요? 어 잠깐만. 어 잠깐. 야, 야 잠깐만. 야, 이걸 아칼리가 살아버렸네. 이러면 블루팀이 훨씬 낫지. 근데 여기서 여기서 헤카림이 왔거든요? 심지어 궁 있는 헤카림? 야, 이거 망했는데? 이거? 라인 또 너무 안 좋고 이러면 사실상 어 그전까지 득본 게 다 날아갔다고 봐도 될 정도로 좀 많이 망했는데, 와, 이거를 어떤 식으로 좀 극복하려나? 이제 이러면은 어 아칼리가 분위기가 되게 너무 좋은데? 어 이거 헤카림이 뒷방 까가지고 싸우고 또 죽어야겠는데? 근데 잠깐만, 딩거가 왕포탑 깔면서, 와, 확실히 좀 이게 합류전이 좋긴 하다. 어, 피 좀 잘 차거든요, 딩거? 좀 뒤에서 금방 놀다 보면은 어, 막 반피, 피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금방 복구해요. 아칼리는 지금 회복력이 전무해가지고 좀 조심하긴 해야 돼. 어, 잠깐만요. 체력차 극복. <laughs> 아, 근데 진짜 무섭다, 진짜로. 이분 내가 군대 갔다 온 사이 그 이 년간의 공백 기간 또 딩거 엄청나게 하셨을 거 아니야. 진짜로 괴물이네, 괴물. 아, 진짜로. 아, 이거 너무 기분 나빠. 딩거가 꼬맹이 포탑이랑 싸우는데 내 피가 잘잘잘 깎여요. 아, 확실히 그래도 미드 주도권 안 뺏기는 게 정말 크긴 하다. 이거 집 가실만도 한데, 어, 아, 여기서 궁 쓰고 이제 집 타임 잡아버리기. 오! 오, 잠깐만.
포탑 방패가 곧
야, 잠깐만. 야, 못 죽이면 아칼리 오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야, 이거 확실히 챌린저 경기는 맞네. 서로가 서로한테 치명타 날리는 거 보니까 맞네요. 어. 자, 그리고 이제 리안드리까지 나와가지고 아, 너무 지금 재밌습니다. 확실히 좀 눈요기가 된다. 확실히 챌린저 쪽 경기가 각지에서 일어나는 서로와 서로 간의 그, 어, 피지컬 싸움이 눈요기가 되긴 하는데, 확실히 딩거님이 진짜 왜 챌린저인지도 보여주는 것 같아.
빨간 팀의 포탑이 파
아, 이제는 저것도 세죠. 꼬맹이 미사일도 엄청 세. 자, 그리고 top에서 생각보다 좀 격전이 많이 일어나는데 그에 비해서 미드는 되게 평화롭죠 지금. 근데 이거 여러분들 중요한 거 있어요. 지금 딩거가 이 대 일로 지금 라인 압박하면서 먼저 미는 게 지금 정말 정말로 이게 보면은 뭔가 없어 보이지만 되게 중요한 플레이인 거야. 어, 잠깐만, 리신 들어간다. 야야야, 잠깐만. 와, 와. <laughs> 아, 근데 이거, 이걸 또 근데 집에 안 가시네. 피 없는데. 어, 잠깐만. 아, 까비 까비. 아, 부시에서 너무 기습을 잘 당했다 이거는. 이러면 아칼리도 죽나? 이거 아칼리 안 살려보낼 것 같은데 상대가. 와, 잠깐만. 이거 아칼리, 아칼리 쇼 나오나요? 이야.
파랑팀
<laughs>
파랑팀의 포탑이
어, 잠깐만. 영혼의 맞다이. 근데 보면은 확실히 좀 딩거가 굴리긴 진짜 좋다. 챔피언이. 아까 일 렙 라인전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 편 정글한테 힘주기 플러스 해가지고 확실히 좀 굴리기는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상대 딱 목 붙잡고 나서 좀 안 넣는 플레이. 어, 뭐야, 짜오 맞고 있었네. 이번에 칼리스타가 좀 쓸어버리는 그림 나오나? 아이고, 칼리스타 먹혀버렸어요. 와, 그걸 또 자발을 써가지고 또 딜 넣을 생각을 하네. 대박이다. <laughs> 아, 그리고 요즘 좀 제 인식이 좀 바뀌, 바뀌고 있어요. 모든 챔피언으로 마스터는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은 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진짜 그 기준을 좀 올려야 될 것 같아. 진짜 모든 챔피언으로든 그만은 갈 수 있는 것 같아. 못해도. 막 진짜 보면은 알게 모르게 생각보다 고티어 때 장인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비지유 챔피언. 야, 그리고 이거 딩거의 최고의 장점이죠. 이거지, 이거. 바로 먹는 거.
바로 진짜 개순삭인데? 이거 페이즈킬러님이 딩거 가르쳐 줄 때도 이 바론 먹는 게 진짜 장점이라고 좀 얘기했던 것 같긴 한데 옛날에. 그리고 템도 리안들이어가지고 어. 아칼리 이번에 죽나요? 야, 아칼리 명줄 좀 즐기다 지금. <laughs> 야, 아칼리 장막 좀 어떻게 해봐. <laughs> 어, 이러면 잠깐만. 야, 이러니까 챌린저지. 판단력이 챌린저, 챌린저니까. 그러니까 텍스트로 오브젝트에 신경 많이 쓴다고 말하신 게 오브젝트를 진짜 녹이긴 하네 정말로.
빨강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우와, 야, 이거 리신이 절대 체력이 낮은 아이템이 아닌데? 이것도 지금 어, 레드팀 각 너무 좋다. 이거 딩거한테 스킬 몇 대 맞으면은 어, 또 갑니다 바로. 아칼리도 죽을 수밖에 없었고. 와, 짜오가 들어가나요? 들어가나요? 아, 오케이 오케이.
도저히 막
나이스. 와, 아니 딩거들이 왜 이렇게 잘 나와? 아니 보이드에 리안들이 딱 나오니까 그때부터 딜 출력이 그냥 미쳐버렸는데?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이것도 한번 역강강 보여주나요?
전장의 지배자.
와, 탐켄치 녹았어. 이야. <laughs> 야, 다시 한번 보자. 잠깐만. 아, 진짜 이게 체력차 극복이 지리는 건가? 일단 천구백 대 탐켄치 녹이고, 그 다음 피 천구백 대 헤카림 녹여버리고. 장난 아니다 진짜. 체력차 극복으로 어, 추가 피해량 천칠백팔십오. 진짜 버그 아니야? 아, 근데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땐 딩거가 이 정도 출력이 나올지 진짜 아무도 예상 못한 것 같아요. 자, 근데 아직까지 안 죽었다는 거, 딩거가 아직까지 안 죽었다는 거. 와, 잠깐만요. 야, 탐켄치 저 피해로 그냥 한 방에 가버리네. <laughs> 아니, 되게 기분 나쁘게 로켓 발사하는데 왜 이렇게 강하냐 딜이? 칼리스타라서 안 그래도 바로 잘 먹는데 이거는 뭐 진짜로 와, 딩거 오브젝트의 승리다 진짜. 바로 녹는 속도가, 잠깐만, 야, 포탑 세 개가 치고 있는데 바론이 녹아요. <laughs> 와, 대박이다 진짜로.
이 정도면 이제 좀, 어, 게임이 갔죠? 레드팀이 이제 승리를 거의 확정짓는 모습인 것 같아. 바로 먹고 에이스까지 띄운 거 보니까. 진짜로 그냥 보니까 특성 하나하나가 전부 다 야무지죠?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유성 삼천, 뭐 체력차 극복 등등 해가지고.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진짜 대박이네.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어떡해. 어, 야, 깔끔하다. 진짜 더럽게 깔끔한데요? <laughs> 전적이?